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수급매매기법 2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많은 것 같아서 설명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시장 자체는 코스닥은 역추세고 코스피는 정추세로 해서 우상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코스피는 항상 얘기하지만 내려오면 무조건 눌림목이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자, 수급 매매 기법으로 중에서 이제 2탄을 제가 소개를 엊그제 해드렸었는데, 수급 매매기법 2탄, 2탄 승률이죠. 제가 엄청나게 신중하게 기법 이 두 달 동안 연구해서 만든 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6개월 동안 단 한 번도 손절이 나가지 않는 이 원리를 제가 다 분석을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코스피 매매 1탄은 한 번 딱 손절 나왔습니다. 100번 매매해가지고 한 개 손절은 한 개. 그것도 마이너스 3% 1차 매수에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남는 장사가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지금도 오늘도 둘, 넷, 여섯 개가 수익 매도가 됐는데 1탄에서, 그리고 2탄은 두 종목이 수익 매도가 되고, 네 종목 정확히 얘기하면 수익 매도가 됐는데, 원칙에 맞는 종목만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조금도 오차범위 없는 종목들 가지고. 자, 2탄은, 1탄은 제가 기법 강좌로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2탄은 모를 거야. 왜냐면 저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제가 만든 것 때문에 2개월 동안 진짜 밤낮없이 연구해가지고 완성시킨 종목인데, 저는 이렇게 승률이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95% 이상이 넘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다라고 인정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수급 이 매매법 만들 때 굉장히 신중하게 만드는데, 깔끔하고 심플하게 이번에 다 완성을 시킨 겁니다. 1탄은 3% 정도 손절가가 잡으면서도 매도하는데, 매수 매도를 하는데도 승률이 90, 지금까지 99%예요. 100%, 100 정도 넘어갔을 때. 그거는 방송 듣는 분들 다 아시니까. 그래서 오죽하면 집중 투자하시라고 계속 강조드리죠. 자, 바닥권 종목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이때까지는. 자, 보겠습니다. 바닥권 종목이 풍산하고 LS하고 오늘 SK머티리얼즈하고 세아제강. 다른 거는 얘기 안 할게요. 앞전 거는 다 기억도 못합니다. 자, 일단 먼저 2차 매도가 찍은 풍산. 그러니까 37,800원에서 1차 매수를 시켰던 부분이 여긴 것 같아요. 37,800원. 여기 이날인가? 여긴 것 같아요. 여기서 해가지고 1차 매수가를 여기서 1차 매도가, 1차 수익으로 매도가 됐고, 그 다음에 2차 매도가가 39,500원. 2차 매도가까지는 시간이 좀 다소 걸리기 때문에 자금 적은 분들은 1차에서 매도하는 거고, 2차는 좀 가져가실 수 있는 분들이 홀딩해서 그냥 들고 가면 된다, 이제 설명드렸고, 또 내려오면 잡으려고 어제 눈 빠지게 기다렸는데, 예, 37,000 그냥 바로 돌아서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추가 다시 재매수는 못했습니다, 얘는. 그리고 오늘 목표가를 완전히 도달했죠. 근데 보면은 이 바닥권 잡는 수급매매기법 2탄은 제가 보면은 일봉상에도 이 황금라인이 있어요. 일봉상에도 이렇게 황금라인이 있습니다. 그죠? 이걸로 잡는 경우도 있고 이걸로 잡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100번 중에서 한 2번, 3번 정도는 이걸로 잡고 그 외에는 이걸로 잡질 않습니다. 그 원리가 있기 때문에 설명드려요. 일봉으로 잡아야 되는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황금라인은 그렇지 않고는 다 분봉으로 해서 잡는 겁니다. 기준이. 자, 보면은 얘가 이제 첫 번째 오늘 이제 찍은 거고, 그 다음에 그 ls 어제 61,300원, 61,300원에 여기 매수가 충분히 딱 찍었죠. 어제 이거 다 설명드리고 여기서 오늘 63,500원 이상 여기가 2차 매도가까지 다 완벽하게 매도가 됐습니다. 어제 다 방송해드렸던 부분입니다. 여기 보면은 얘도 이게 일봉상의 황금라인 딱 찍었죠. 얘가랑 같이 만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분봉으로 잡지만 얘는 겹치죠. 그 다음에 풍산이 볼까요? 일봉을 해도 정말 잘 맞게 잘 맞아요. 풍산은 원래 얘를 기준 여기서 잡았어야 돼. 이걸 기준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여기서 일봉 기준 한다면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 희한하게 여기 얘는 일봉에서 딱 맞았어. 매수가가. 자, 풍산은 이렇게 됐던 거고, 그리고 세아제강, 어제 매수시켰던 세아제강은 보면은 일봉상에 이게 찍지 않았죠. 이 황금달 마디가를. 여기서는 근처에서 여기 올라가고 여기서 찍고 올라가고 여기서 안 잡히죠. 이게 잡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분봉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걸 어제 매수가를 문자로 보내드렸던 거죠. 93,400원? 아, 예. 거기서 문자 보내드렸던 거지. 2차 목표가가 크니까 반만 매도하고 반은 홀딩하시라 했죠. 자, 이거는 역시 보니까 어때요? 일봉을 잡지 않는다라는 게 딱 알 수 있겠죠. 93,400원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SK머티리얼즈 오늘 154,600원에서 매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면은 154,600원이 여기 거의 최저점 부근이죠. 예, 최저점 부근. 이때가 우리가 들고 있던 거 매도되고 바로 잡으시라 했던 거죠. 근데 보면은 이 라인이 일봉상으로는 황금라인하고 안 맞는 부분이죠. 어? 안 맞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 분봉을 잡았기 때문에 이 라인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딱 보면은 장중에 15만 8,500원 넘어갈 때 여기서 여긴가 그랬을까요? 여긴가 여긴가 여기서 반절은 매도 수익 챙기고 반은 그냥 홀딩 하시라 그랬죠. 자금이 없으면 매도예요. 자금이 없으면 1차 매도가만 보고 그냥 매도하시면 돼요. 왜냐면 종목이 잘 나오기 때문에. 여유 있는 분들은 2차 매도가까지 계속 끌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끌고 가면 2차 매도가 반드시 주거든. 분명히 줍니다. 분명히. 아까 풍산도 보셨죠? 반드시 줘요.
LS처럼 바로 매도가 되는 경우도 있고, 풍산이처럼 뭐 아주 길게 걸리면 8일, 10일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 비우거나 열흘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면은 중간에 털리는 거예요. 아니, 중간에 팔리는 겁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1차 매도가는 1박 2일에 다 매도가 돼요. 근데 2차 매도가는 5일에서 10일 사이에서 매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LS처럼 그냥 당일 매도가 되면 정말 좋은데, 그렇지 않고 풍산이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종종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익 내기 좋은 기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딱 맞겠죠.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 수급매매 기법 2탄은 일반인 초짜들이 알 수 없는 자리에서만 제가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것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절대 이거 못 쫓아요. 이건 제가 전수하지 않는 이상은 이 기법은 아무도 쫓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정도 중순에 매매법 전수할 예정이니까, 일단 실전에서는 계속 하고 있었어요. 한 달 넘게. 그래서 제가 1월 19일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두 달 만에 완벽하게 딱 마무리 딱 짓고 수익률 데이터를 올려드렸는데, 그전에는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리딩 가능했었던 부분이고, 손절 나간 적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완벽하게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이거 전수하는 거 일봉으로 잡는 게 아니라는 것만 설명을 정확하게 드린 거예요. 그게 딱 티나죠? 일봉 잡는 게 아니라는 거. 겹치는 것도 있고 안 겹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안 겹친다는 거 확실히 증명이 됐죠. 세아제강이 93,400원 잡았으니까. 이거 이평선으로는 저는 이평선 절대 매수하지 않습니다. 모든 오로지 다 황금라인 가지고 잡습니다. 그래서 종목하는 선정 기준이나 그런 것들도 다 완벽하게 기준과 원칙을 잡아놓은 상태고, 깔끔하게 유치원생들도 매매할 수 있게끔, 한글만 하면 다 매매할 수 있게끔 심플하고 간결하게 기법 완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냥 회원 가입하시면 제가 그냥 방송에 리딩하면서 다 알려드려요. 다. 이게 왜 여기서 매수하고 얼마에 팔고 그런 건 기본적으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기법도 없이 그냥 지금 이 어려운 코스닥 시장에서 헤매지 마시고, 자금이 없다고 못하는 거는 정말 그 핑계라 그랬습니다. 집중 매매 가능하니까 한 종목이든 두 종목이든 매매를 압축해서 하시면 된다고 제가 방송을 해서 계속 얘기합니다. 가가지고 비중 5% 10% 미만 들어가가지고 저기 뭐 5%씩 들어가가지고 단타 쳐서 한 5% 먹으려 하다가 와장창 깨지지 말고 승률 높은 이 와가 여기 수급매매법 와서 비중 20% 30%씩 들어가서 매매를 하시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려요. 그리고 왜 그렇게 해도 되는지를 다 검증을 시켜 드렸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 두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다 이렇게 압축도 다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게 팩트죠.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소개시켜 드리고 다음번에 다시 한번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